안녕하세요. 수학샘의 테마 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각형의 오심 여섯 번째 시간으로 삼각형의 오심의 좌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룰 내용은 삼각형의 내심, 외심, 무게중심, 수심, 방심의 좌표 구하기입니다. 이제 방심의 좌표를 구해보지요. 방심은 한 변과 두 변의 연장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이를 이용하면 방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방심 아이 원에서 비씨에 이르는 거리와 변 에이비의 연장선에 이르는 거리, 그리고 변 에이씨의 연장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게 되겠죠. 그 말은 이 아이 원에서 직선 에이비 그리고 직선 비씨, 직선 에이씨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에이비 직선은 이런 식으로 공식이 나오겠죠. 이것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 이퀄 영의 꼴로 간단하게 고칠 수 있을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비씨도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계산이 되고, 또 씨에이도 마찬가지로 계산이 되겠죠. 이것도 모두 이런 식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x, y에서 이 세 개의 직선에 이르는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이 식이 나오게 되고, 이 식을 연립해서 풀게 되면 방심의 좌표가 구해지겠죠. 그런데 여기서 내심과 방심의 좌표를 구하는 식이 같았죠. 왜 같으냐 하면 내심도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하는 걸 이용하고, 방심도 한 변과 두 변의 연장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하는 것을 이용하는데, 결국은 그것이 이 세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어져 있는 이 세 개의 식이 이 세 개의 직선의 방정식인데, 여기에 이르는 x, y에서 여기 이르는 거리가 같다 하는 것을 이런 식으로 둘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같은 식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떨 때에 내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고 어떨 때에 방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절대값이 지금 들어 있습니다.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양이냐 음이냐에 따라 그것이 구분되겠죠.
그래서 부등식의 영역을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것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직선 일, 이, 삼에 대해서 직선의 위쪽 영역이 이런 꼴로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 이 꼴이 되고, 아래쪽 영역이 이렇게 영보다 작다 꼴이 되도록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의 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면 내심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지금 내심의 좌표를 위에서 한번 살펴보죠. 이게 지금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 번이고 이게 삼 번 직선이거든요. 내심의 좌표는 일 번 식에서는 이 직선의 아래쪽에, 그 다음에 이 번 직선의 위쪽에, 삼 번 직선의 아래쪽에 있죠. 그래서 일 번, 삼 번 식은 음수 값을 가지고 이 번 식은 양수 값을 가집니다. 즉 여기에 있는 절대값에서 여기에 이 번에 있는 요 식만 양수가 되고 이 두 개는 음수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심 i의 좌표는 여기 보시듯이 일 번과 삼 번 식에는 마이너스를 붙였고 이 번 식에는 그대로 플러스를 붙였죠. 그래서 이 식을 풀면 내심의 좌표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방심은 세 개가 있을 텐데 아이 원의 좌표를 한번 보죠. 아이 원은 여기 있는데 이것은 일 번의 아래쪽, 이 번의 아래쪽, 삼 번의 아래쪽이니까 모두 음수죠. 그래서 식은 요 세 개의 식에 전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였죠. 물론 마이너스 다 붙였다는 얘기는 플러스하고 같겠죠. 이것을 풀면 됩니다. 두 개를 더 해보죠. 아이 투의 경우에는 일 번의 아래쪽, 이 번의 위쪽, 삼 번의 위쪽이죠. 그래서 첫 번째 식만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듯이 첫 번째 식에서는 여기에 마이너스 붙였고 두 개는 플러스죠. 이것을 풀면 아이 투의 좌표가 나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심 아이 쓰리의 좌표를 생각해보면 일 번의 위쪽, 이 번의 위쪽, 삼 번의 아래쪽이죠. 그래서 세 번째 식에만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식을 풀면 방심의 좌표가 다 구해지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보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수학샘의 테마수학 동영상 업로드 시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십육 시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